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의 최수용입니다. 오늘은 국민 여러분들께 우리나라 말뜻을 한 가지 알려드리고자 이 방송을 하게 됩니다. 다름이 아니라 국민 여러분, 흡수라고 하면 그 흡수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시죠? 흡수. 물을 흡수했다. 뭐 아이들 기저귀에 소변이 잘 흡수됐다 안 됐다 이렇게 얘기할 때 쓰는 단어가 흡수인데요. 북에서 이 흡수라는 말을 쓰는 우리 남쪽의 대상자들이 있어요. 하나는 김대중이고 또 다른 하나는 서훈입니다. 자, 지금 우리의 비밀 공작망에 따르면 이 서훈과 김대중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참 이 기가 막힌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2000년도 6월 15일 날 김대중은 남북 간의 평화를 뭐 이룩하느니 어쩌느니 하면서 국민들을 속이고 사전에 박지원을 통해서 수억만 금의 미화 5억 불 이상을 북에다가 헌납을 하고 김정일과 회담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김대중은 평양공항에 도착해서 의전 경호 무시한 채로 김정일이가 탄 차에 동승을 하게 됩니다. 그 순간에 대한민국의 경호실에 누구도 그 차에 탑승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차량 안에서 김대중이 기가 막힌 이야기를 했다는 게 이제서야 역사적인 증언을 통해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자, 김대중이가 뭐라고 했겠습니까? 김정일에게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했다 그럽니다. 김일성 수령께서 주장해 오신 낮은 단계의 고려 인민연방제를 남한에서 내가 반드시 실현을 하겠습니다. 그러니 이러한 나의 마음을, 내 뜻을 받아주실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후에 북조선에 가서 살 수 있도록 조건을 마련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렇게 김대중이 김정일에게 말을 했고, 이에 대한 답변으로 김정일은 아래와 같이 답변했다 그럽니다. 북조선에 와서 살게 하는 것은 내가 마련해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 북조선 인민들이 김대중 선생에게 마련해 줄 것이요.
참, 일국의 대통령의 신분을 가진 자가 평양을 방문해서 첫 번째 말, 그것도 우리 비서진들이나 경호실 직원들을 배제한 채 김정일과 같은 차량에 탑승해서 이런 말을 했다 그럽니다. 지금 제가 하는 얘기는요, 제가 소설로 꾸며서 드리는 이야기가 아니라 북한 내부 심층 지역에서 민감한 출처로부터 지금 입수된 거라서 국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김대중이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짐작이 가시죠. 그래서 지금도 북한 괴뢰 평양의 심장부에서는 김대중이야말로 우리가 흡수했던 자다. 그리고 김대중이 평양에 와서 6.15 회담을 했던 것은 우리 대남 공작기관의 아주 커다란 성과 사업 중에 하나였다. 해서 김대중은 우리가 흡수했던 자로 그가 우리 북에 흡수됨으로 말미암아 그와 같이 김정일과 남북 정상회담을 할 수 있었다라고 누가 얘기한다? 북한 괴뢰의 심장부에 있는 북측 요원들이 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들이 말할 때 흡수라는 이야기는요, 북의 평양에 충성맹세 서약문을 작성한 그런 자들에 대해서 흡수하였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즉 서훈도 마찬가지로 1998년도에서 2000년도 2년 정도 함경도 신포에 있었던 캐도라고 하는 경수로 개발사업 지역에 가서 한국 대표단장 자격으로 파견 근무를 한 자였습니다. 서훈이 이 신포 지역에 체류하는 2년 동안에 북측에서는 모종의 특수한 방법을 활용해서 서훈을 구워 삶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서훈에 대해서도 북에서 현재 나오는 이야기가 서훈은 우리가 흡수한 자이다. 서훈은 우리 북에서 흡수한 자다. 이 말은 마찬가지로 김대중과 마찬가지로 북의 충성맹세 서약서를 작성한 그러한 수준에 도달한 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북의 충성맹세 서약서를 어떻게 하면 작성할 수 있겠습니까? 다른 것도 아니고 대한민국 정보기관에서 파견된 자가 왜 그러한 충성맹세 서약서를 쓸 수밖에 없는 것입니까?
불문가지입니다. 묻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이야기죠. 즉, 북에서 만들어 놓은 함정에 빠졌을 것이고 그 함정에 완벽하게 포획되어서 북이 요청하는 대로 움직였던 거죠. 그러면 북은 이 흡수했던 사람들이 김대중과 서훈만 있었을까요? 임동원 전 통일부 장관, 이후에 김대중 시절에 국가정보원장도 한 사람이죠. 임동원에 대해서도 마찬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문재인에 대해서도 문재인은 우리가 흡수한 자다, 이런 이야기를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본가는 함경남도 함경시 흥남구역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문재인이 노무현 정부 시절 청와대에서 시민사회수석할 때 생년월일을 고치고 이산가족 상봉하러 북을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북에서는 접촉시켜줬던 그 여인네가 바로 문재인을 낳아준 생모였다라고 북 내부로부터 지금 진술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이야기인데, 그래서 북에서는 문재인이야말로 우리가 흡수한 또 다른 인자 중에 한 명이다 라고 하면서 문재인을 흡수했던 까닭은 김대중과 마찬가지로 경제적인 돈을 갈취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 자를 그러한 식으로 엮어 넣었다라고 북 내부에서 지금 언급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러니 국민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북의 대남 공작은 상당 부분 성공을 했습니다. 김대중도 흡수가 되었고 문재인도 흡수된 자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면 그들과 같이 청와대를 구성하고 있었던 그 밑에 있던 졸개들은 어땠을까요? 그런데 문재인에 대해서 흡수했다고 얘기하면서 북측에서는 다음과 같은 추가적인 설명을 전해왔습니다. 무엇이냐? 문재인은 그저 꼭두각시로 돈을 뜯어내는 도구로 활용을 하고 실제로 일을 할 수 있는 것은 문재인 뒤에 옆에 얼마든지 있기 때문에 굳이 문재인까지 활용할 필요는 없겠다. 완전히 바지 사장으로 세워놓고 실질적인 이득은 림종석 동무 같은 자들, 또 청와대 비서진으로 들어가 있던 그 386 주사파 학생운동 출신의 종북 공산주의자들에 의해서 충분하게 아주 신나게 대한민국을 말아먹었던 것이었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와 같은 끔찍한 일을 우리는 지난 5년간 겪어왔고 국민들이 인지하지도 못하게끔 저들은 그와 같은 비밀스러운 행동을 벌여왔던 것이죠. 자, 이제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좀 다르게 각성이 좀 되셔야 되겠죠. 지금 제가 전해드린 거는 제가 뇌피셜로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평양 내부에서 우리의 주요한 첩보망을 통해서 지금 나온 얘기를 제가 대신해서 전달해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 국민 여러분, 김대중과 문재인에 대한 실체를 이제 조금씩 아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올바른 생각, 그리고 바른 마음, 바른 생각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이 나라가, 이 사회가 더 발전할 수 있을지를 우리 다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하죠. 오늘도 저희 공작관 TV를 경청해 주신 모든 국민 여러분, 또 해외 동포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날씨가 계속해서 춥습니다. 감기 걸리지 마시고 건강 상하시는 일 없도록 주의하시기를 부탁드리옵니다. 고맙습니다.